사도행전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예수께 여쭈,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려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증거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어, 남아공 선교 일정을 준비하는 과정에 중압감을 매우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어, 남아공에 있는 Christian Reform Church 개혁교회에서 어, 네 차례 집회를 해야 하고 어, 희망봉 신학교 개강 예배와 그리고 개강 강의 두 타임을 또 해야 합니다. 어, 사역의 중대성 때문에도 중압감이 큽니다. 어, 또한 어, 여기서 이십 시간 삼십 분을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됩니다. 어, 그런 어떤 피곤함, 어, 또 어, 입국 심사를 하게 되는 그 자리에서 겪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그때 학용품을 좀 가져갔는데 에, 이 학용품 장사하려고 가져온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그게 아니라고 선교 물품이라고 해도 이제 우리에게 돈을 뜯어내고 싶어가지고 계속 시비를 거는 어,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어, 남아공 선교사가 꼭 부탁하는 게 에, 공항에 딱 들어가거든 그때부터는 휴대폰을 꺼내지 마라. 꺼내는 순간 그것은 어, 도둑질 해 가라고 하는 것과 같다. 어, 이렇게 하죠. 그리고 공항 앞에 선교사님 차가 대기를 하고 있고 선교사님 친구 경찰, 선교사님이 가르친 신학교에서 공부를 한 학생이 경찰인데 경찰차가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스코트를 해주기 위해서. 그만큼 위험한 지역이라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 계단을 걸어 올라올 때에 중압감이 있으니까 주님이 제게 주시는 마음이 내가 가라, 내가 함께 한다, 내가 다 책임진다, 그런 마음을 주셔서 큰 위로를 얻었습니다. 장로님 기도하시면서 주께서 가라 하시면 어디든지 간다는 그 찬양 가사를 들어서 기도를 했는데, 아, 여러분 실제로 딱 부닥치면은 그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굉장히 중압감을 가져야 되고 사명의 중대성에 있어서도 중압감을 가져야 되고 수많은 위험과 어려움들이 있기 때문에 중압감이 크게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또 여러분을 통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함께 하시기 때문에 또 충분히 감당할 하나님의 열매가 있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 선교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로 가시면서 마지막으로 남기신 명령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마지막으로 남긴 명령이라 해가지고 지상 최대의 명령이다 해서 지상명령 이렇게 이해를 하는 분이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그 뜻은 아니고 이 지상이라는 이 지자라는 것은 극치를, 극치, 이 지자라는 단어가 극치를 이룬다 그런 뜻이고, 상이라고 하는 말은 최상위 개념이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극치를 이루는 최상위 개념이기 때문에 그 선교의 명령은 그 어떤 이유도 될 수가 없는 거다. 그 어떤 환경과 조건 그걸 보면 안 된다. 반드시 이것은 누구든지 그 명령을 따라야 된다는 의미로 지상명령이라 그렇게 그 독일 철학자 칸트가 그렇게 정리를 쉽게 해 주었습니다. 이 명령은 예수님을 전하는 겁니다. 다른 게 아니고. 그래서 이번 선교의 설교 강의 모든 포커스는 참 예배자를 만들기 위해서 예수님이 누구인가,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 이 얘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부활하신 그것을 전하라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 그 어떤 것도 막을 수가 없는 지상 최대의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지상 최대의 명령은 뭔가? 땅 끝까지 이르러. 예, 땅 끝까지 가라는 겁니다. 땅 끝까지. 그냥 가까운데 물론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명령은 땅 끝까지 가라는 겁니다. 이 팔 절에 땅 끝까지 이르러라는 이 말씀이 바로 땅 끝까지 가서라는 말이에요. 가서, 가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모든 민족이라는 말은 종족, 인종, 국가, 그 모든 것 전체를 포함한 단어. 예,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가서라고 하는 이 포르텐테스라는 이 원어의 뜻을 보니까 같이 합시다. 끝없이 지속적으로 가라. 끝없이 지속적으로 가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선교는 소극적이 아니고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것이고 피동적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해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선교에 대해서는 소극성을 버려야 됩니다. 지금 우리 토요전도 또 수요일 초등학교 앞 전도 매우 신실하게 잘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소극적으로 할 수가 없잖아요. 소극적으로, 적극적으로 해야 되죠. 그와 같이 전도, 국내 전도, 작은 교회 살리기, 이건 적극적으로 해요. 적극적으로. 피동적으로 누가 하자 하니까 하는 게 아니고 자발적으로 자원해서 해야 될 일이고, 지금도 수많은 자원하는 성도 여러분을 통해서 국내 후원도 개척교회, 작은 교회 돕는 것도 지금 매우 잘 되고 있죠. 잘 되고 자원해서 수요전도도 토요전도도 자원해서 하는 거잖아요. 자원해서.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예수님에 대하여 전해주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께서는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서 복음을 전하고 또 땅 끝까지 가야 됩니다. 여러분 땅 끝까지 한 발쭉을 뗐는지 모르겠어요. 한 발쭉, 두 발쭉 뗐는지 모르겠어요. 교회는 한 팔십 년, 칠십 년, 육십 년 다녔는데 선교에 몇 발짝을 뗐느냐? 이거는 여러분들이 진짜 돌아봐야 될 일입니다. 이 이십팔 장에도 보면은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그랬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 지상 최대의 명령, 땅 끝까지 가서 복음 전해야 될 것은 거부할 수가 없는 불가항력적인 사명인 줄 알고 항상 여러분은 자원해서 적극적으로 참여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함께 하시는 하나님. 팔 절에 보면은 성령이 임하시면이라는 말씀은 성령이 함께 하시면이라는 뜻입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권능을 받아서 땅 끝까지 가서 복음의 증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여 주심으로 우리는 선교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께서 함께 해주지 아니하시면은 한 발자국도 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선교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성령의 이끌림을 받고 성령에 함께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그렇게 했죠. 아프리카 선교의 대표적인 인물 하나가 리빙스턴입니다. 리빙스턴이 중국 선교도 했지만 아프리카 선교를 오래 했는데 십육 년째 아프리카 선교를 하고 있을 때 야만인들에게 포위를 당해서 야만인들의 먹잇감이 될 뻔했습니다. 식인종들은, 식인종 인구가 있거든요. 식인종에게 포위를 당했어요, 리빙스턴이. 그래서 이제 리빙스턴 몸을 고기처럼 뜯어먹으려고 하는 그런 식인종을 만났을 때인데, 아, 그때 이 경험을 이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천팔백오십육 년 일월 십사일 저녁, 아, 지금까지 이 아프리카 땅과 사람들을 위해서 하려고 했던 모든 계획이 내일이면 산산조각이 날 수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매우 무겁다. 리빙스턴이 그렇게 기록을 해놨어요. 날짜까지도 정확하게 기록했어. 그러나 난 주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읽어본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가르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말씀을 그 위험한 순간에 읽으면서 힘을 얻었다는 겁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고 힘을 얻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는 살해의 위협 속에서도 이 선교 짐, 짐꾼들에게 짐을 맡겨서 지고 가는 짐꾼들을 먼저 강을 건너 보내고 자기가 마지막으로 그 강을 건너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그 상황에서 안전하게 해주셨던 경험을 남긴 거죠.
이 위대한 선교사가 나이가 많아져서 이제 은퇴해가를 해야 되는 시점이 될 때 영국 왕실에서 이 리빙스턴에게 이제는 은퇴를 하시고 좋은 환경에서 살 수 있도록 해드리겠다 제안을 했습니다. 미국이나 이 영국 같은 경우에는 선교사를 굉장히 우대를 합니다. 이때 이 리빙스턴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아프리카 선교는 헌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보잘것없는 보답입니다. 이것은 특권입니다. 이 리빙스턴이 이렇게 왕실에다가 대답을 한 거죠. 여러분, 우리도 이런 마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선교는 공을 내세울 일이 아니고 우리가 주님의 일을 많이 한 것도 자랑할 만한 일이 아니고 마땅히 받은 은혜에 대한 보잘것없는 보답, 내가 값없이 받은 구원의 은총과 말로 다 할 수 없는 십자가의 은혜에 대해서 내가 겨우 조금 표시할 수 있는 헌신이 바로 선교라고 우리는 그렇게 여겨야 됩니다. 또 그리고 선교를 할 수 있는 것은 영광스러운 특권으로 여겨야 되겠죠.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아프리카의 손짓. 예, 우리 늘푸른교회는 이번에 아프리카 선교 제삼 차 전도 선교를 나가게 되는 겁니다. 아, 일 차에서 우리는 브니엘 선교교회, 지금 거기 제임스 목사님은 아주 훌륭한 목사님이 되어 있습니다. 예, 제임스 목사님이 아주 훌륭한 사역을 잘하고, 우리가 그때 기도가 뭡니까? 이 브니엘 선교교회를 통하여 아프리카 선교의 전초기지, 전진기지가 되게 해달라. 우리 수요일마다 금요일마다 그렇게 기도했잖아요. 이 제임스 성, 이 목사님이 바로 다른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브니엘 선교교회를 담임하면서 방학이나 계절을 따라서 다른 나라의 다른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우리 Christian Reform Church에서 집회할 때에 그 브니엘 선교교회 교인들이 함께 참여해서 은혜 받기로 했고, 우리는 첫 수요일 날 브니엘 선교교회를 또 방문하기로 그렇게 일정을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운 교회가 프란슈 늘푸른교회, 그리고 어린이집인데, 이 프란슈에 있는 이 우리 늘푸른교회 그곳에 세워놓고 지금 어린이 우리 집사님하고 청년 몇이가 학용품 사서 주겠다 이래가지고 학생 수가 얼마나 되는지 파악을 해달라 했어요.
그래서 제가 파악을 해보니까 유치부에 십오 명, 일 학년에서 삼 학년까지가 사십 명, 사 학년에서 칠 학년, 그 나라에는 칠 학년까지가 초등부 과정이었어요. 칠 학년까지가 이십 명, 칠십오 명이 그곳에 모인대요. 어, 그곳에 나오는 아이들도 유치부 아이들은 대부분 에이즈 아동들이죠. 어, 우리가 그곳에 어린이들 선교, 또 방과후 학교 어, 이렇게 하고 또 주일에는 예배 모이는 교회로 그렇게 지금 발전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중간에 하게 된 것이 희망봉 신학교 후원입니다. 희망봉 신학교. 남아공에 가면은 최남단이라고 하는 대서양과 인도양이 마주치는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 희망봉이라는 아주 관광지로도 최고의 관광지를 할 수 있는 곳인데, 그 희망봉이라는 이름을 따서 희망봉 신학교를 세워서 국내에 있는 몇 교회, 우리 교회를 포함해서 목사님들이 후원 이사가 되어서 정기적으로 모여서 기도도 하고 후원을 합니다. 이 희망봉 신학교에서 교육을 받는 학생들은 흑인입니다. 백인이 아니고 흑인들만 와서 수업을 합니다. 하는 이유가 남아공에는 우리가 신학적으로 도와줄 필요가 전혀 없을 만큼 신학이 매우 발달된 나라입니다. 백인들이 가르치는 그 신학교는 세계에서 어깨를 겨루기에 조금도 모자라지 않는, 우리 고려신학대학원이나 고신대학의 교수들을 지금은 좀 이제 미국으로 공부하러 가는 사람이 많지만 그때는 약 절반 정도가 남아공 출신이었습니다. 남아공 포체스트롬, 또 스텔렌보시 이런 유명한 신학대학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신학의 혜택은 백인들에게만 있습니다. 백인들에게. 흑인들은 엄두도 못 내죠. 학비 때문에도 엄두도 안 내고 흑인은 아예 입학도 안 시켜주고. 이 흑인들의 이제 목사가 되는 사람이 많은데 이 흑인들은 신학 교육의 기반이 없기 때문에 우리말로 하면 샤머니즘, 이 무속신앙, 주술신앙, 이 아프리카에 이게 굉장히 많거든요. 문명이 덜 발달된 지역일수록 이런 미신이 많잖아요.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제 목사가 되다 보니까 신학의 기반은 없으니까 목회하면서 막 주술을 하고 무당굿짓을 하고 이런 형편이죠. 그래서 흑인들의 교회들은 보면은 이 올바른 성경 해석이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흑인들을 위해서 신학, 수준 있는 신학을 제공해야 되겠다. 이것이 바로 김재수 선교사님의 목표였습니다. 다행스럽게 그 학교를 통해서 아주 괜찮은 교수, 박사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거기서 길러진 이 교수들이 또 교수 사역도 하는 그런 좋은 열매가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지금 이제 함께 기도하면서 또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 남아공 선교를 하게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섭리이고 이끄심에 우리가 순종을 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은 바울 일행들이 선교를 하고 있을 때 아시아에 가겠다고 기도하고 준비를 하는데 아무리 아시아 쪽에 선교를 하려고 해도 길이 안 열립니다. 그런 가운데 꿈에 환상에 나타나기를 마게도냐 사람 한 사람이 손짓을 하면서 여기 와서 우리를 도와달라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것을 보고는 하나님이 우리를 이 마게도냐 지역, 유럽의 관문입니다. 유럽. 예, 유럽의 관문이 마게도냐 지역에 선교하라는 것으로 알고 마게도냐로 가게 되죠. 거기에 첫 성 빌립보에서 바로 유명한 루디아라고 하는 여성을 전도하고 그곳에서 교회가 시작되는 그런 일이 일어났죠. 남아공 선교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손짓하는 그런 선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선교의 문이 열리고 있는 아프리카 지역입니다. 아프리카 지역은 원래 유럽이 담당을 해야 됩니다. 유럽 교회들이. 이 유럽에서 가까우니까요. 또 유럽이 이 복음을 받아서 기독교가 굉장히 융성했던 지역이고 교회가 힘이 있었던 지역이니까 아프리카는 담당을 해줘야 되는데 이 유럽 교회들이 인본주의, 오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인본주의, 사람이 중요하다. 이거 하다가 그만 하나님 밀어내고 하나님 자리에 사람이 들어가 앉았거든요. 교회에 사람이 주인이 된 겁니다. 그래가지고 교회가 완전 몰락을 했죠. 몰락. 유럽 교회들은 다 몰락했어요. 영국에 있는 교회가 우리한테 후원해달라고 해마다 편지 옵니다. 영국에 있는 교회. 그렇게 유럽 교회가 몰락을 하면서 아프리카 선교를 담당할 나라가 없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선교에 굉장히 열심히 있는데 아프리카 가려고 하니까 멀어서 안 가는 거예요. 멀어서. 비행기를 이십 시간 이상 타고 가야 되니까 안 가려고 하는 거예요. 요 가까운 중국, 필리핀, 방, 방콕, 태국, 베트남, 몽골 이런 데는 막 서로 막 가는데 아프리카는 아무도 안 가는 거예요. 아무도.
근데 요즘 이제 우리 한국에서도 이제 아프리카 여러 나라에, 여러 나라에 지금 신학교를 세우고 종합대학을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지금 아프리카 선교에 뜨거운 열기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인구는 십사억 칠천만 명인데 인구 증가 속도를 보면은 이십오 년 후가 되면은 세계 인구의 사분의 일이 아프리카 사람이 될 거다. 이렇게 충분히 예측을 그렇게 합니다. 인구 네 명 중에 한 명이 아프리카 사람이 될 거로 보는 거죠. 지정학적 위치는 이 아까 예를 들었듯이 유럽과 가까운 지역인데 유럽이 담당해 주지 않음으로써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먼 나라, 서쪽으로는 가장 먼 나라가 남아공입니다. 동쪽으로 가장 먼 나라는 브라질, 아르헨티나, 파라과이고, 우리가 그곳에 가서도 선교를 했죠. 우리는 동쪽 끝에도 서쪽 끝에도 지금 선교를 한 그런 교회가 되는 겁니다. 아프리카 선교를 하는 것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신 지상명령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하시는 명령대로 모든 인종에게 다 복음 전하는 것입니다. 이 남아공 선교가 왜 중요하냐 하면 아프리카 전체 선교에 아주 중요한 교두보란 교두보. 신앙의 자유가 있는 나라이고 어쩌면 기독교 국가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어, 이 백인들이 전부 크리스찬들이고 어, 남아공 경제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백인들이 전부 크리스찬이니까요. 아프리카 오십삼 개국 국가 중에서 형님 국가로서 아주 어, 위상이 높기 때문에 이 남아공 선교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이고, 지금 우리가 섬기고 있는 이 희망봉 신학교에는 나미비아, 잠비아 그 주변에 있는 아프리카 국가의 학생들이 공부하러 옵니다. 물론 우리가 오는 교통비도 주고 가는 교통비도 주고 기숙사에서 밥 먹고 세수하는 비용도 우리가 다 줍니다. 다 주고 그리고 공부시켜서 이제 보내죠. 이번에 가면은 이제 희망신앙 봉신학교 입학식 개강 강의, 또 신학교에서는 남아공 주변에 이 나미비아, 잠비아 학생들이 오는데 이들을 또 섬기는 일도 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프랑스 늘푸른교회 건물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세워놓은 지가 이십 년이 다 되어가니까요. 한번 살펴보고 우리가 또 섬길 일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후에라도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감동을 주시면 이 남아공 선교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느끼고 헌신하면서 우리 모두가 다 함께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증인되는 이 영광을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